팻바이크는 이렇게 물에서 둥둥 뜹니다. 팻바이크는 이렇게 물에서 둥둥 뜹니다. 그만큼 가벼워요. 그리고 이제 타이어 구력 때문에 이렇게 뜨는 겁니다.
아, 지금 제가 팻바이크를 한번 실험을 했습니다. 물론 옛날에도 실험을 했는데 그때는 알루미늄 팻바이크였었어요. 근데 알루미늄 팻바이크도 물에 뜹니다. 아, 그 원인은 이 타이어 부력 때문에 뜹니다. 그래서 어, 팻바이크를 타고 뭐 도강을 한다든가 물을 뭐 건넌다든가 굉장히 힘듭니다. 뭐 이거 뭐 고난도의 기술이 없으면 물을 타고 건넌다는 게 불가능할 정도로 힘드는 게 팻바이크입니다. 왜냐? 부력이 세기 때문에 앞뒤를 눌러주지 않고 타고 건너가야 되는데 눌러주지 않으면 건너갈 수가 없어요. 뒤집어집니다. 아, 거의 십 년 만에 한번 지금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 팻바이크로. 제 구동계가 다 무선이고, 어, 근데 그냥 물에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